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전 이제 잔금을 오늘 받으러 가고 있는데요. 잔금을 친다 그러죠. 잔금이 이려서 나가고 있는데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아, 시장이 안 좋고 거래가 안 되잖아요. 거래가 안 되지만 난 팔았다 이런 게 아니에요. 어, 예전에 비해서 거래가 안 돼요. 그리고 예전에 예를 들어서 네이버 호가창에 있는 가격과 제가 요새 실제로 거래하는 가격이 달라요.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실거래가 이 단지 하락했다, 이 단지 하락했다, 이 단지 뭐 기존 거래에 비해서 얼마 하락했다, 이걸 제가 찍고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제 값을 받는 단지가 없어요. 최근에 기억이 맞다면은 제 값을 받은 단지는 그나마 재건축 호재가 되게 진하게 그 사람들이, 그 동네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호재가 껴져 있는 아파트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전부 다 지금 이렇게 약간 싸게 팔아야 되고, 오늘 아파트도 시세가 안 좋은 상황에서 아파트 전체 가격을 놓고 봤을 때 거의 십 퍼센트 정도를 싸게 팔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근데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요 싸게 판다는 게 아니고요, 요거예요. 여러분 지금 몇 개월 동안 시장이 되게 안 좋잖아요. 거래도 안 되잖아요. 거래가 어느 정도로 없냐면은 칠월달 거래가 육백 건대, 육백 건대, 칠백 건이 안 나와요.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은 예전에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많이 나왔을 때 만 오천 건이 넘었어요. 만 오천 건 넘었을 땐 진짜 많을 때니까 만 건 넘었어요. 없을 때도 육천 건 넘었습니다. 요번에 육백 건이에요. 육천 건은 그래도 평균 잡아도 되거든요. 아마 서울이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가 평균 내면 팔천 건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따지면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서울 아파트 전체 거래량이 예전에 되게 좀 거래가 많을 때 한 달 거래량이 될까 말까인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십분의 일 토막이 난 거죠. 거래가 없어요. 이렇게 거래가 없으면은 제가 딴 뜻은 없지만 몇몇 예전에 있을 법한 거래들이 시세를 이끌어가요. 그러니까 샘플이 그거밖에 없으니까요. 예전에 저처럼 파는 사람은 계속 있었어요. 실거래가를 보시면은 계속 올라간 게 아니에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이에요. 왜 그러냐면 되게 쉬워요. 여러분 아파트 단지의 아파트가 다 똑같아요? 아니에요. 여기랑 가까운 역도 있고 한강이 보이는 것도 있고 앞에 쓰레기통이 있는 것도 있고 엄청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로얄동 로얄층은 한 많아봤자 이십 퍼센트? 요새 아파트 아무리 잘 지어도 로얄동 로얄층은 십오 퍼센트 안쪽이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똑같아요? 아니죠. 신고가가 그래도 한 열 건 중에 한 건씩 나오는 이유가 그거죠. 열 건 중에 한 두 건 나오는 이유는 뭐 물가 상승도 있지만 로얄동 로얄층이 거래가 될 때 한 번 한 번 인테리어가 잘 된 집, 조건이 좋은 집, 입주가 가능한 집, 요럴 때 열 건 중에 두세 건씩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다 중요한데 지금 시세가 되게 안 좋아 보이는 것도 아는데 요것도 보셔야 돼요. 오늘 제 영상의 포인트인데요. 지금 파는 사람들이 과연 옛날에 국제금융위기나 아니면 그 아이엠에프 때처럼 자기 재산을 헐값에 처분하는 걸까요? 아니면은 내가 차익이 났는데 그 차익을 지켜내는 과정일까요?
지금 시장은 예전과 약간 다르게 나눠서 보셔야 돼요. 요걸 나눠야 돼요. 요 돈을 누가 가져가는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종부세가 나왔죠. 종부세가 예전에 참여정권 때 나왔단 말이에요. 그때는 테마가 뭐였어요? 부자 증세. 부자만 내는 세금이었죠. 지금은요, 다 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전에 이런 거 나중에 보유세 된다. 시작은 저기서 시작했지만 다 내려온다. 항상 전가된다. 내려온다. 국가는 무조건 세금을 더 걷고 싶어 한다. 국가는 무조건 규모를 크게 만들고 싶어 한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퍼졌죠. 종부세 냈죠. 어떻게 됐어요? 집값을 올리고 전월세를 올리잖아요. 그러면 돈이 어떻게 와요? 잘 따져보면 월세나 아니면은 이 다음 매수인, 그러니까 집이 없는 분들이나 세입자가 집주인한테 돈을 주고 집주인이 국가에 돈을 주고 요런 거예요. 세금이 너무 올라가니까 결국 이 돈이 어디로 가는지를 추적해 보면은 집주인 주머니에 다 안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새 월세 많이 올라갔죠? 엄청 올라갔거든요. 어떤 데는 두 배씩 올라갔어요. 아파트가 강남에 가면은 월세 육백, 칠백이 쉬워요. 정말로. 육백, 칠백이 흔한데 말이 육백, 칠백이에요. 여러분. 남의 얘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 평범한 분들이 많거든요. 육백, 칠백이면은 맞벌이를 한다 쳐도, 능력 좋은 분이 맞벌이 한다 쳐도 연봉 일억짜리가 한 명이 월급이 다 날아가는 거예요. 연봉 일억이 실수령액이 한 육백오십, 칠백 되거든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돈 어디로 가요? 국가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매도를 하시는 분들의 돈이 어디로 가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이거예요. 싸게 파는 건 맞아요. 시세보다 뭐 일억, 이억 싸게 팔았다. 근데 잘 따져보면은 이게 손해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니에요. 물론 그 사람도 일부 손해를 봤죠. 누가 손해를 봤죠? 국가예요. 이런 거죠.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혜택을 봐요. 비과세를 받고 싶어요. 일정 기간까지 팔아야 돼요. 근데 요새 거래가 아예 안 돼요. 그러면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자기한테 오는 돈은 더 늘어나요. 정작 피해는 누가 봐요? 이 사람이 비과세를 못 받고 일반과세를 받았으면은 세금 폭탄을 받았으면 국가가 엄청난 세금을 걷었을 텐데 못 걷었죠. 국가가 보는 거예요. 지금 내년 오월까지 뭐가 되고 있죠? 양도세 중과 유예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집주인들은 싸게 팔 거예요. 다주택자는 지금 다 세입자를 끼고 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그 전월세가 쌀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싸게 던져요. 그래도 자기 손해보다 국가가 가져가는 돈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양분화해서 보면은 지금 집주인들은 아직 자기가 마이너스를 보면서 던지는 사람이 잘 없어요. 제 주변에 일단 없습니다. 그냥 가져가는 편이에요. 물론 심리적으로 안 좋고 힘드신 분들은 있죠. 근데 힘든 분들은 누군지 혹시 아세요?
갈아타고 싶은 분들. 사람은 열심히 일하면 위로 올라가고 싶거든요. 여러분 대부분 어, 일을 하시거나 사업하시거나 직장인 생활 하시는 분들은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를 원해요. 그게 아니면 그 힘든 생활을 누가 이겨내겠어요. 그런데 정작 내가 돈을 열심히 벌었어요. 성실하게 살았어요. 그래서 내 집을 팔고 다음 집으로 이사 가고 싶어요. 성수동 집을 팔고 압구정을 가고 싶어요. 돈이 됐어. 그런데 성수동 집은 안 팔리고, 성수동은 사실 팔긴 팔려요. 성수동 집은 안 팔리고 압구정 집은 신고가 행렬이에요. 옛날이랑 밸런스가 깨진 거예요. 여러분 요거 아시죠? 강남에 지금 신고가랑 상승 거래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제가 확인했을 때 좀 많이 나오는 데가 당연히 강남 삼 구, 아니면 용산, 아니면 영등포 요런 데가 신고가가 꽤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억울한 거예요. 아, 열심히 살아서 마포 살다가 광진구 살다가 성동구 살다가, 살다가 팔고 옮겨 타고 싶은데 내 집은 안 팔려서 호가를 내려야 되는데 내가 옮겨가고 싶은 집은 신고가를 행렬이에요. 그럼 돼요, 안 돼요? 기존 계획이 다 깨지잖아요. 이분들이 엄청 억울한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시세가 내려가니까 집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면 집을 가진 사람이 마이너스로 던진다, 도망가고 있다, 몇 억씩 손해보고 있다, 요거예요. 요새 신문기사 타이틀이 기가 막힌데 삼억 하락했다, 믿던 강남 너마저 점점점. 강남 지금 멀쩡하거든요. 막 삼억이 떨어졌다. 그러면 이런 느낌 들잖아요. 집주인이 삼억 손해봤다, 이억 손해봤다. 아니죠. 그건 명목상이죠. 이런 거예요. 강남 이 사람 집이 아파트가 삼십억이에요. 삼십억인데 이십칠억에 판 거예요. 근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삼십억에 사준다고 누가 약속을 했어요? 부동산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이 집을 내가 시세가 얼마라고 아무리 우겨봤자 거래가 돼야 내 돈이란 걸 알아요. 다르단 말이에요. 지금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그냥 제가 팔고 싶은 가격에 판 거예요. 물론 더 비싸게 팔 수 있으면 좋았겠죠. 근데 부동산은 개인적인 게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밖에 안 돼요. 이게 최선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런 거예요. 삼십억에 사서 이십칠억에 파는 사람은 없어요. 전부 다 거의 십억대나 십억도 안 되는 가격에 샀다가 이십억, 삼십억 됐다가 사람들이 호가나 약간 한두 개, 작년, 재작년에 한두 개의 신고가가 찍혔다가 분위기가 바뀌니까 내리는 건데 누가 보면 삼억이 내려간 거죠. 그때 한번 가서 물어보세요. 집주인분한테 아이고 삼십억 찍혔다가 이십칠억에 팔았으니까 삼억 날리신 기분이세요? 물어보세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아니 그냥 저는 지금 팔아야 되는데 지금 옮겨 탈 건데 지금 이십칠억밖에 안 되니까 팔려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다주택자나 투기꾼들은 아쉬워하는 분들도 많고 잘못 사신 분들도 많고 물린 분들도 있고 알죠. 아는데 다른 건 다른 거예요.
지금처럼 거래량이 적은 시장에서 뭔가 시세가 만들어져 간다고 느끼는 건 약간 무리가 있어요. 사실은 거래량이 그래도 예전과 비슷하게 나오면서 사람들의 거래를 통하면서 시세가 만들어져야 돼요. 왜냐면 간단한 논리예요. 수요가 있고 공급이 있죠. 수급이 있으면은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판단이 가능하죠? 사람들 분위기로? 이런 거예요. 수급이 있다고 쳐요. 서울에 올해 공급을 삼만 호를 해준대요. 많아요, 적어요? 모르잖아요. 서울에 요번에 사람들이 집을 삼만 채를 살 거래요. 많아요, 적어요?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요랑 공급은 만나봐야 돼요. 그래야 결과가 나와요. 수요와 공급이 만나면 이 방법이 거래예요. 그럼 뭐가 나와요? 그 결과물이 가격이에요. 거래가 없잖아요. 임의적으로 틀어 막았잖아요. 그럼 이 가격에 대해서 뭔가 그래프나 시세를 만들어 가기가 무리가 있다는 거예요. 왜? 이 거래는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 가격이 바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잘 지켜봐야 되고, 누가 돈을 가져가는지 지켜봐야 되고, 내 돈을 잃어가면서 마이너스를 치면서 집을 던지는 시장인지도 지켜봐야 되고, 그에 합당한 미분양과 악성 미분양이 있는지도 지켜봐야 되고, 시장이 지속이 가능한지도 봐야 돼요. 저는 그래서 오늘 거래를 할 때도 누가 봤을 때는 몇 천만 원 날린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제 입장에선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가서 거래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좀 많이 오니까 옷을 한 장 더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